공수처장까지도 지금 탄핵시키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수처장 탄핵을 민주당에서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 무능한 공수처장은 지금 최상목 대행하고 공수처장은 민주당에 의해서 탄핵당합니다.
네네. 네네. <laughs>
아, 진짜 보십시오. 민주당에 의해 탄핵당해요.
어. <laughs>
지금 공수처장뿐만 아니라 최상목 대행도 이재명한테 찍혔잖아요.
네네. 지금 그 얘기가 이제 어.
<laughs> 제대로 지금 이재명이 지금 이 송곳니가 나왔거든요.
네.
지금 최대행 보고 이렇게 너 이거 안 되겠네? 뭐 이러고 있어요.
어. 그 얘기를 저희 다음 주제로 바로 이어서 해보죠.
그래, 그거.
이번에 이재명이 최상목도 내란행위라 그랬습니다. 네.
아이고, 최상목 대행이요. 그러니까 두 명 임명할 필요가 없는데 두 명 임명해놓고 또 대통령 경호처를 지켜야 된다고 또 이야기하니 이재명이 약이 오르는 거야.
아. 그렇죠. 약이 오르죠.
이재명이 약이 오르면 어떡해요? 탄핵이지.
탄핵이죠.
<laughs> 이재명 약 오르면 탄핵이야.
<laughs>
이재명 약 오르면은 성제준도 탄핵, 조상규도 탄핵.
30번째. 네. 저희는 찢기죠.
아, 예. 자, 갈갈이 찢어졌죠.
네, 저희는 갈갈이 찢기고 최상목은 탄핵을 당하는.
예. 여러분, 완전히 파괴되고 붕괴돼야 진짜 이 국민들의 그 동정을 살 수 있습니다.
네. 아.
갈갈이 찢어져야 돼요.
오히려.
이재명의 그 살기 어린 그 도끼에 의해서 우리가 갈갈이 찢어져야, 그래야 국민들의 그 옹호표가 나옵니다. 지금 보세요. 갑자기 대통령 지지율 정상됐잖아.
그렇죠.
갈갈이 찢어져야 돼요. 우리가 막 고초를 겪어야 돼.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이 좀 역풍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할 때 이미 이재명은 자책 고른 겁니다.
네. 아, 자책골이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했던 말 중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이 어디에 이렇게 편향되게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그렇죠.
왜? 여야를 넘나드는 총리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이분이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 윤석열 정권에서 우리 우파뿐만 아니라 그냥 좌파에도 정말 이 존경의 대상이 되는 그 국무총리 임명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위기 때 빛을 발한다. 어때요? 정확한 이야기 하셨잖아요.
그렇죠.
나는 그런 권한 없다. 연례로 그런 권한은 없었다.
네.
그건 나 못한다. 그러니까 탄핵. 너 나가.
어.
그래서 최상목 와가지고 너 탄핵 당할래? 이러니까 두 명만 할게요.
어.
두 명 했는데 너 탄핵. 최상목도 탄핵이에요. 자, 이제 교육부총리 준비하고 계십시오.
아.
자, 선수 몸 풀고 있습니다.
네. 교육부총리가 다음에 오고 이렇게 가면 결국에 김문수 장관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
와야죠. 김문수 장관 오면 우리는 할렐루야죠. 김문수 장관까지만 가주세요. 좀 제발 부탁입니다. 김문수 장관 와야 돼요, 지금은.
김문수 장관까지면은 국무회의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니죠. 하나하나 탄핵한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그냥.
지금 5명이 더 빠지면은 아마 국무위원이 정족수가 안 될 텐데.
지금 뭐, 아니, 총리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그 사람들이 남아서 뭐 결정하는 것도 웃긴 일 아니에요?
네. <laughs> 자, 나라가 네.
아, 국무회의, 지금의 국무회의가 정상이에요?
그러니까요.
정상이라 생각해요? 대통령 총리 없는 국무회의가 거기서 나온 결과가 국민들이 수용하는 국무회의예요?
아니죠. 그렇죠.
헛소리 하지 마세요. 국무회의는 지금 없어요.
어.
그래서 최상목하고 세트로 가야 될 사람이 누구냐?
세트로.
세트로 가야죠.
어.
공수처장.
아, 공수처장이.
공수처장인 최상목이 여러분 보십시오.
어.
세트로 탄핵당합니다. 다음.
어. 아니 그러면은 변호사님, 최상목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은 2명을 그렇게 했는데 예상했던 거는 원래 그런 연장선에서 이번에 뭔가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과정에 경호처에 좀 체포에 좀 협조해라, 약간 이런 식의 메시지가 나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최상목 같은 경우는 지금 체포 협조보다는 오히려 반대로 가는 느낌이거든요.
네. 예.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자기도 한번 당해보니까 좀 느끼는 건가요?
왜냐면 두 명 임명해가지고 이거 뭐 보수 우파한테 밟혀 죽게 생겼거든요.
네. <laughs>
한번 해보니까 와 이거 아니다. 내 혼자 잘나서 지금 되는 문제가 아니구나.
어. 음.
여기서 무너지면 다 같이 죽는다. 나도 죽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일수록 뭉치자.
어.
어쨌든 뭉치자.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음음. 어.
그래서 장렬하게 나도 이재명한테 탄핵 받자.
어. 드디어 드디어 정신을 차린 건가요?
그게 오히려 속이 편하다. 더 강하게 가야 돼요.
어.
최상목 대행이요. 더 강하게 가십시오.
어.
그래서 빨리 탄핵을 당하십시오.
빨리.
빨리.
어. 그래.
공수처장하고 세트로. 그 임당수에 그냥, 예?
그러면 이거 어. <laughs> 아, 같이.
같이.
같이 뛰어내리든.
예.
이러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50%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더 지지율 되죠.
어.
김문수까지 들어오면.
그렇죠.
예.
그래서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 이제 보니까 5일에, 그러니까 6일 오늘이 이제 체포영장 집행 이제 마감인데 바로 전날에도 공수처가 이제 좀 집행에 협조해 달라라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최 대행이 별다른 얘기가 없었습니다.
네. 끝났죠, 뭐. 네네. 최 대행이 왜요, 그거를.
네.
최 대행이 영장 집행 그걸 하라고 하면 하나요? 그게 최 대행이 뭐, 무슨 명령권이 있어요? 그럼 따라야 돼요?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오히려 거꾸로, 예.
현직 대통령은 업무가 정지됐지만 지위가 살아있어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지위는 살아있는데 업무가 정지된 거예요. 그러면 그 지위에 맞는 경우는 당연히 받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무너지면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 이 탄핵당하고 체포영장 이지랄하는 바람에 북한한테요. 우리 지금 안보가 다 털린 거 아세요?
또 미사일 쐈습니다.
안보가 다 털렸어요. 지금 북한은 팔짱 끼고 지금 웃고 있다고요. 지금 우리나라 안보가 다 털렸다니까요, 여러분.
그렇죠.
이게 지금 여야가 이런 모습 보여주는 바람에.
그러니까 최 대행이 만약에 탄핵당하게 된다면은 진짜로 경제에 엄청난 위기가 올 수밖에 없지만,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뭐 협치를 하고 이럴 대상이 아니잖아요, 민주당이 지금 보면은.
네. 그럼 최상목 대행은 당연히 탄핵을 곧 당할 거고요.
네. 네.
예, 당하고 나면 교육부 총리가 할 거고. 그러면 경제는 누가 책임지냐? 뭐 지금 저기 기재부 차관들이 있으니까, 예, 차관들이 책임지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사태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은 이재명에게 있는 거기 때문에 이재명에게 책임지라고 우리가 얘기해야 되죠.
이재명이 자기 욕심으로 정말 이렇게 뒤흔들어가 정부를 무너뜨리면 대한민국이 다 무너진다라는 것을 국민들이 이재명이 대통령 되기 전에 이미 다 인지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이재명 저놈은 대한민국은 안중에도 없고 그냥 지 욕심, 지 권력욕 채우기 위해서 다 짓밟고 국가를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국민들을 피폐하게 만들어도 지 목표만 달성하면 되는 놈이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모든 국민들이 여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어. 아, 좋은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조렐루야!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민주당 쪽에서 국무회의에 들어가 있던 사람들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반대했던 사람이 딱 두 사람이 있다라는 식으로 했는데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최상목이었거든요.
네. 예.
민주당이 공식적으로 인정해준.
예.
근데 그 최상목이 이제는 또 내란 행위가 있대요.
네, 최상목은 내란이 맞죠.
네. <laughs>
왜냐하면 우리 국힘에서 내란이.
국힘에서. 네.
여러분, 최상목이 한 행동이 내란이에요.
내란이죠. 네.
권한도 없는 사람이 자기가 헌재재판관 2명을 국가기관을 구성하겠다고 권한도 없는 사람이 질렀으면 그건 내란 아니에요?
음. 그렇죠.
직권남용 내란이에요. 저 사람을 잡아가세요.
음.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최대행도 탄핵시키겠다라는 거고, 네.
민주당은 제발 최대한 탄핵시켜야 됩니다.
네. 공수처장도 체포영장 집행 못하면 탄핵하겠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수처장 쓸모없거든.
네. <laughs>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 공수처가 체포영장 집행 못했죠? 그럼 다음부터 무슨 뭐 집행할 수 있겠어요?
네네.
그럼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겠어요?
어. 그렇죠.
안 되죠.
음.
그러면은 이거 보니까 공수처로 진행했다가는 이게 역풍이 너무 세게 오거든.
어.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경찰이 지금 막 찢어 발겨져서 우리한테 충성하는 집단들도 있는데 그 경찰 뭐 직장협의회인가?
네. 어.
거기는 또 완전 민노총하고 한패거리라면서요?